감사합니다. 의의 면류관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작년 11월 오전 예배 때에 요한복음 8장 말씀을 통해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산다고 했습니까? 첫째는 죄에 거하지 않는 삶을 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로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적인 기도. 대제사장은 무엇을 하느냐? 성전에 들어가서 백성들을 위해서 죄를 속하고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복을 비는 그것이 대제사장의 역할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요한복음 17장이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그 중에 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갈지라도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당당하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가까이 다가오는 그런 상황에서 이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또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는 그런 내용 중에 한 부분입니다. 11절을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마지막인 거죠. 그래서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또한 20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19절까지 읽었는데 20절 말씀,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전도를 해서 믿을 사람들까지도 다 포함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당시에 남겨진 제자들과 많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빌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대제사장적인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을 먼저 가르치셨어요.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그 정체성과 소속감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을 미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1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아멘. 예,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제자들을 미워하는 이유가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처럼 제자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미워한다라는 거죠. 자기 같은 소속이 아니니까 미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세상 사람들처럼 살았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욕심대로 살아가고 세상의 유익을 구하고 세상의 탐욕을 위해서 쾌락을 위해서 함께 즐기고 그래서 세상의 죄악을 따라가는 삶을 살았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좋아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다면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크리스찬이라는 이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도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붙여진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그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면서 너무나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니까 자, 이상한 사람들이다, 이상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라는 그 비아냥거리는 조롱하는 의미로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최초로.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세상은 제자들을 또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미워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못한 것이 있어도 싸잡아서 비난을 하는 거예요. 교회를 싸잡아서 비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싸잡아서 비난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제자들을 당장 데려가고자 함이 아니라 세상이 그토록 제자들을 미워하기 때문에, 싫어하기 때문에 박해하고 핍박하고 그래서 그들을 이렇게 힘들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 제자들을 보존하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다. 이 제자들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다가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으니까 유혹에 빠지거나 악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그들을 보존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17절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진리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진리입니까? 이 세상에서 진리는 무엇일까요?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기 때문에 참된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진리는 없어요. 다 조건과 환경에 따라 바뀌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한 말씀도 1.1획이라도 바뀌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바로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쉽게 이야기하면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그래서 말씀대로 잘 살아가서 그래서 그 말씀의 힘과 능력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18절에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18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남겨놓은 제자들이 그냥 제자들이 한 군데 모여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말씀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낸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전했잖아요. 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냈기 때문에 이리떼 가운데 보낸 어린 양 같은 그런 상황이었죠.
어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보존하도록 하려면은 오직 진리로 거룩하게 할 수밖에 없고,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거룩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스로 자신을 거룩하게 하여서 세상에 보낸 제자들도 말씀으로 거룩하게 함으로 세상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거듭거듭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세상으로 보내어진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나가서 안 믿는 사람들을 복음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도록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도 세상에 보내진 사람들이, 그러므로 진리로 거룩하게 되어야 되는데 진리는 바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여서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말씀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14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처럼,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제자들과 예수님처럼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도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자부심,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정체성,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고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인 중에는요, 여전히 이 같은 신앙의 정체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때로는 알고 있어도 제대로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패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소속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없는 거죠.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알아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삶의 방향을 만든다고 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삶의 방향을 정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삶의 방향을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길로 가다가 실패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는 낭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숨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자부심을 가지고 떳떳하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으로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처럼 살지 못하면서 당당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기는 힘듭니다. 내가 먼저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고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구별된 삶을 살 때 당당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요, 북이스라엘 우상을 따라 하나님을 버렸던 그 패역한 시대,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이 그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정말 영적으로 암흑기의 그 시대 속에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의 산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 850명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런데 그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온 것이 아니라 이 엘리야와 거짓 선지자들이 대결을 한다고 하니까 구경하러 모인 거죠. 거기서 엘리야는 무엇을 외쳤습니까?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백성이 대답하지 않은 게 아니고요, 대답하지 못한 거예요. 지금 이 백성들은 어느 편에도 속해 있지 않는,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속해서 바알에게 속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대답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편도 아니고 이 세상 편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그냥 기회를 엿보고 유리한 방향으로 자기 방향을 설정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여기에도 속하지 못하고 저기에도 속하지 못하고 어정쩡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 같이 그리스도인의 냄새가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나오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 삶을 살지 못하니까 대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는 거죠. 계시록 3장에도 보면은 성령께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할 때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에 뭐라고 성령께서 경고를 하셨습니까? 계시록 3장 15절과 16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성령께 경고를 받았는데 책망을 받은 내용이 바로 그들의 신앙이 떳떳미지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봤던 하늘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땅에 속한 사람도 아니야. 그래서 열왕기상 그 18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편도 아니고 바알의 편도 아니고 그냥 신앙생활을 해가는 것 같기는 하지만은 신앙인 같지도 않고, 그러면서 또 세상에 속한 사람 같지도 않고 막 이렇게 어정쩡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성령께서 경고하는 마지막 이 메시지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럽니까? 토하여 내쳐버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토하여 내쳐버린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아세요? 이는 버리겠다는 말입니다. 구원 못 받는다라는 소리예요. 구원받지 못한다는 소리예요. 저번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주일 예배 와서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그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세상에서 진정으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특별히 뭔가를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뜻이에요. 세상 사람들처럼 욕심 부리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재물을 향해서 나아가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명예와 권력과 유익을 향해서 나가지 말고, 섬기는 삶을 살고 희생하는 삶을 살고 낮아진 삶을 살라는 소리예요. 그렇게 할 때 당장은 지금 내가 손해를 볼지 몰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길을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떳떳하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숨길까요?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평소에 내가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놓고 드러내놓고 말 못하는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부터 바뀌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 다 그렇게 하더라. 그런 삶 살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죽변제일교회 성도들은 이제 앞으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정체성을 가지고 떳떳하게 당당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드러내놓고 그리스도인처럼 사는 것이 정말 힘든 세상이에요. 저도 한때는 기업연구소에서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했어요. 그때만 해도 회식 문화가 직장의 연장선이라는 인식하에 하루가 멀다 하고 회식을 했어요. 근데 회식하면서 술을 안 마시면은 상사에게 찍히는 것은 물론이고 분위기 망친다고, 분위기 망치고 다 잔을 들고 위하여 하고 있는데 혼자 잔을 안 들고 있으니까 분위기 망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사에게 찍히는 것은 물론이고 2차, 3차 회식을 하면 보통 2차, 3차까지 가요. 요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2차, 3차 무조건 갔어요. 그래서 안 가니까, 안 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날 직장에 가면은, 연구실에 가면은 완전히 왕따가 돼요. 왜냐? 그 전날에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 가지고 연구는 안 하고 커피잔 들고 다 그 이야기 하느라 난리가 났어요. 그럼 나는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뭔 이야기인지도 모르니까 끼일 수도 없고 끼워주지도 않는 거예요. 왕따가 되는 겁니다. 왕따가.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요, 인사고과나 승진에도 영향을 미쳐요. 참으로 힘든 그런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혀야 돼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술 안 마시겠습니다. 물론 술 안 마시고 술 마시는 것이 죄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성경에서는 술 취하지 말라고 하였죠. 담배 피지 말라는 말은 없지만은 우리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는 것은 세상의 문화입니다. 성경에 있든 없든 간에 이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왜 술 마시지 말라고 성경에 없는데, 담배 피지 말라고 성경에 없는데 왜 그리스도인은 술 마시면 안 되고 담배 피지 않으면 안 됩니까? 이거 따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욕심과 문화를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술 마시고 담배 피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하면은 그것이 과연 구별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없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에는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당장은 왕따를 당한다 할지라도 절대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 뒤에는 이 세상의 주인이시요, 삶의 지배자시요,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든든한 가장 최고의 후원자 되시고 후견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뒤에 버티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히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직장에서 나중에는 왕따를 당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한 길을 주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부소장님이 오셔가지고 앞으로 절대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는 자리에서 김인태 연구원에게는 술을 권하지 마라. 네, 그렇게 그냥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나중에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당장은 불이익을 당할 수 있어요. 인사고과나 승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장인으로서 그리스도인, 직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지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삶을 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다 자부심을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부활을 증거하는 고린도전서 15장 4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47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실질적인 삶 속에서 이렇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고린도전서 15장 47절은 그 말씀이에요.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첫 사람 누굽니까? 아담입니다. 아담은 어떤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지 못하고 땅에 속한 사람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아담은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습니다. 영원히 에덴 동산에서 영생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았죠. 땅에 속한 삶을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둘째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나셨다라는 것은 하늘에서 오셨다, 하늘에 속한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49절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우리 49절도 고린도전서 15장 49절 읽어볼까요? 우리가 흙에 속한 사람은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흙에 속한 자는 누굽니까? 아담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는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담의 후손으로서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다시 살리심을 받은 부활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절과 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소속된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활신앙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다면, 부활신앙을 가진다면은 땅의 것을 생각하거나 땅의 것을 찾지 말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의 것을 찾으란 말이에요. 하늘에 속했기 때문에 하늘의 것, 영적인 것을 생각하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게 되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어도 부활되어 천국에 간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갈지라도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늘에 소망을 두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나중에 죽으면 어디 간다? 땅이 아니라 하늘에 간다. 하늘에 소속된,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재앙이 닥쳐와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분명한 부활 신앙으로 우리의 소속은 바로 저 하늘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땅에서 구별된 삶을 살되 당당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혼탁하고 죄악된 세상 속에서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명한 정체성과 소속감을 가지고 저 하늘을 향해 믿음의 길을 걸어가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